예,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드디어 시험이 눈앞에 다가왔네요. 요번 우리 십칠 회 응시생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분명히 합격하시리라 믿습니다. 그만큼 여러분들은 고생하셨고 또 노력도 많이 하셨습니다. 그에 대한 대가는 충분히 받으실 자격이 됩니다. 여러분, 마지막 몇 시간 또 몇 분, 몇 초라도 최선을 다하셔서 여러분이 원했던 소기의 목적을 반드시 달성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여러분, 힘내셔 반드시 합격하십시오.
이번에 꼭 성공하셔서 우리 시월 마지막 날 동체 합격을 하셔서 꼭 주택관리사가 되시길 바랍니다.
자, 여러분이 시험장에 가셔서 일단 떨지 마시고요. 그야말로 장렬하게 전사하십시오. 자, 항상 자신감을 갖는 것이 여러분이 떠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 나올 것입니다.
뭐 낯선 용어에서부터 출발해서 어, 이런 수식 이런 거 하면서 많이 힘들으셨을 겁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어, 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를 좋은 열매로 맺기 위해서 마지막 정리 잘 하시고요. 이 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꼭 어, 필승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 여러분 기나긴 뭐 장마하고 또 후적적한 여름처럼 여러분 그동안 공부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사실 고단했을 겁니다. 내가 이거 해서 될까? 내가 이런 방법이 잘 될까? 나에서 정말 자격증 딸 수 있을까? 이런 의문점과 약간 불안함과 참 그게 상당히 많았지만 여러분 그래도 잘 해오셨습니다. 지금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마무리 잘하는 일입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시설개론을 강의하고 있는 송성길입니다. 그동안 공부하느냐고 정말 애들 많이 쓰셨습니다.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정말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꼭 합격하길 바라겠습니다.
합격생 여러분, 펜이 가는 곳마다 정답이 되길 바라고, 또한 여러분의 생각과 출제자의 생각이 일치해서 특히 이 메시지를 들으신 분들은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올 에듀넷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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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